할머니한테 가고 싶어? 할머니 지금 교회에서 아멘하고 있어. 아멘하러 갔어. 아온이도 아멘하러 가서 예배드리다가 토해가지고 왔지. 응? 일단 우리 빨리 치료하고 가자. 네? 왜요?
아주코이.
네?
아주코이.
마스크 좋아요? 아니 누구?
아버지.
할아버지 왜?
아버지.
할아버지 뭐 어떻게 해줘?
아버지. 엄마 힘내세요. 이야가 있잖아요. 엄마 힘내세요. 이야가 있잖아요. 엄마 좋고요. 저거.
응?
저거.
사과?
응.
냠냠 먹는 사과?
아니.
그럼?
저거 저거.
사과 주스랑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두유는?
응, 먹을 거야, 두유.
두유 아이스크림이랑 두유 먹을래?
응.
어떡하지?
나는 다 좋아.
응?
다 좋아.
다 좋아?
응.
약 먹을까? 밥 먹을까, 오늘 밥? 넌 아이스크림은 무슨 맛 좋아해?
바닐라.
아, 바닐라 <laughs> 맛 아이스크림?
응. 어, 고마워.
그럼 엄마 예쁘다 한번 해줘. 엄마 먼지 떼주는 거야? 엄마 예쁘다 해주라니까? 응? 그 예쁘다 한 거야? 아, 나 응가해야지 집에 갈 수 있어. 응가의 힘! 응가하면 집에 갈 수 있대요.
우리 청소년들 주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두려움 없는 믿음.